자, 노란색은 바로 이제동 선수의 컬러입니다. 신노열 선수는 파란색을 띠고 있고요. 이 전장은 이카루스 세 번째 세트에 쓰이는 전장이 되겠습니다.
네, 신노열 선수가 이번 3세트에서 이제동 선수를 잡아내게 되면은 위메이드 폭스가 오늘 승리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집니다.
네.
뭐 다른 선수들이 워낙 잘해주고 있는 위메이드에 반해 화승오즈는 다른 선수들이 너무나 부진하고 있거든요.
예.
이제동만 잡아준다면 위메이드 폭스의 승리를 확신하는 코칭 스텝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예, 이제동 선수가 지금 4승, 김택용 선수가 오늘 승리 거두면서 4승.
Yes, 예.
이 두 명의 선수는 꽤 많은 승수를 지금 가져왔다곤 하지만 나머지 선수들 중에서 1승이라도 따낸 선수가 박준오 선수의 1승, 방태수 선수의 1승 빼고는 없습니다. 모두 패배만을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만큼 이번 경기에 너무 많은 것이 달려있는데, 게다가 상대 전적이 지금 이제동 선수가 6경기를 잡고 신노열 선수 1경기 잡았어요.
네.
여기서 이제동 선수가 경기를 내주게 된다면은 이후 남은 그 세트들은 글쎄요 라는 그 얘기가 나올 정도로 화승 오즈에게는 좋지 않다고 봅니다.
네. 그쵸. 완전 암울해지는 거죠. 뭐 김택용 선수가 승리 거둬줬지만 그 김택용 선수의 승리마저도 아무런 주목도 받지 못하게 되는 사태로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제동 선수가 반드시 이겨줘야죠.
예. 자, 뭐 저력이 있는 팀이기도 하고 역시 마찬가지로 위메이드도 저력이 있는 팀이기 때문에 일단 저울에는 지금 현재 무게가 똑같이 실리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자, spawning pool 똑같이 가고 있습니다.
자, 12풀 앞마당 쪽을 양쪽 모두 지금 계획하고 있는 것 같죠?
네.
네. 가장 안정적인 빌드로 구축을 하면서 시작을 하네요. 12 spawning pool 그리고 가스통까지. 이 이후에는 말씀해주신 것처럼 앞마당 hatchery 가져가면서 정말 말 그대로 운영 싸움으로 가는 듯한 초반 상황입니다.
네. 먼저 방향을 트는 것은 신노열 선수의 overlord네요. 이제 이제동 선수도 첫 번째 overlord가 방향을 틀기 시작했습니다.
완전 똑같은데요?
판박입니다. 드론이 나가고 있는 것도 판박이 hatchery가 누가 먼저냐? 자, 파란 드론, 노란 드론, 노란 드론도 똑같습니다. 약 2초, 3초 차이.
예, 지금 overlord끼리 마주치면서 일단 서로 overlord 하나씩은 먼저 뽑았다 라는 것까지는 지금 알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 자, 12드론 앞마당이냐 12풀이냐는 모르고 있거든요.
네.
여기서 갈림길이 생긴다면은 선발업을 하느냐 마느냐입니다.
예. 자, 지금까지는 같은 양상으로 흘러갑니다. 단지 플레이어가 다를 뿐.
가스 조절.
네. 가스 조절을 두 마리까지 빼는 거 보니까 바로 먼저 누른 듯 싶은데요.
예, 양쪽 모두 발업을 누르긴 누르긴 것 같은데, 신노열 선수도 나름 지금 하고 있죠, 가스 조절을.
이쪽은, 네. 그쵸. 근데 한 마리로 채취하는 것과 두 마리로 계속 채취하는 쪽. 여긴 저글링 또 숨기고 있습니다. 뒤쪽에.
두 마리만 일부러 보여주고 있는 이제동 선수고요.
네, 노란 저글링 두 마리가 깡속광적 뛰어서 가다가 이제 파란 저글링을 맞닥뜨릴 예정입니다. 투닥투닥투닥. 예, 뒤로 빠지고 있는 노란색 이제동 선수의 저글링.
네. 자, 이제 larva를 풀로 돌리겠죠, 이제동 선수도.
지금 뭐 이 같은 빌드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뭐 어느 한쪽이 드론을 뭐 일방적으로 많이 뽑는다, 그런 상황이 나오기도 힘들고.
와, 끝까지 숨기네요, 이제동.
올라왔어요. 뒤에 더 있어요. 저글 더 있습니다.
예.
밑에 더 있어요.
자, 발각이 되나요?
아이고, 발견됐나요?
돌아가는데요.
아,
아, 예!
자, 안 보이죠?
더 숨겨,
안 보이죠?
저글링 시야에는 안 돌아왔을 것 같은데요?
네, 안 들어왔어요. 이거는 안 들어왔을 것 같은데요.
저게 저글링이 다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제동 선수 지금 속이고 있어요.
두 마리 숨겨놓고, 두 마리 남겨놓고 지금 출동했거든요. 신노열이 예상하는 것보다 네 마리가 더 많은 상태입니다, 저글링이.
오, 한 기, 두 기.
저글링의 싸움에서 저글링 네 마리 차이는 어마어마한 차이이기 때문에요. 앞마당에서 larva 다 찍어가지고 저글링 다 내려오거든요. 이거 못 막겠는데요.
줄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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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동 선수 저글링 뛰어온다. 자, 아직 sunken은 없는 상태.
자, 시간이 약입니다. 시간만 벌면 됩니다, 신노열.
단 한 번의 심리전 이제동. 아, 밀렸어요.
아, 이게 열리네요.
끝나는 분위기죠.
네, sunken colony도 지금은 그렇게 큰 힘을 발휘하지 못하는 상황이고요. 와, 단 한 번의 심리전으로 상황을 이렇게 만들어버리네요.
자, 현재 경기 시간 4분 16초 17초.
네.
야, 이제동은 진짜 클래스가 좀 다른 느낌이 드네요.
같은 S급이어도 난 special S야 라는 듯한 그런 심리전 보여줍니다.
예, 거리도 또 이 가까운 그런 거리다 보니까 저글링 공격이 꽤나 무서웠었고.
아, 야, GG!
GG! 4분 32초 만에.